할렐루야. 네, 오늘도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거룩하신 보좌 앞에 불러주셨습니다. 함께 주님의 목소리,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4장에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예. 여러분, 바로 천국을 말씀하시는 거죠. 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준비하러 가는데, 준비하고 나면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도 주님이 있는 곳에 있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를 보세요. 그리고 나서 14장 6절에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4장 6절에 필수 암송 구절. <laughs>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은 길이십니다. 따라합니다. 예수님은 길이십니다. 진리이십니다. 생명이십니다. 그래요. 예수님은 길이세요. 예수님은 진리예요. 예수님은 생명의 길입니다. 여러분, 진리의 길, 생명의 길, 길 대신 예수님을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천국 가는 길이 뭐예요? 금방 얘기했잖아요. 예수님이 길이라고. 천국 가는 길이 뭐예요? 예수님이죠. 예수님이죠. 네? 여러분, 여러분이 치료받는 길이 뭐예요? 예수님이죠. 변화받는 길이 뭐예요? 예수님이죠. 고침받는 길이 뭐예요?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만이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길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만이 우리 가정을 영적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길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만이 우리 인생의 길이 되어 주시는 겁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확실하게 깨달아야 돼요. 길은 이 길 저 길 있는 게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아멘. 이 길 저 길 있다는 게 다원주의입니다. 여러분 천국 가는 길은 이 길로 갈 수도 있고 저 길로도 갈 수도 있고, 응? 이 길로도 갈 수도 있다. 천국 가는 길은 불교를 가도 되고, 어? 천주교를 가도 되고, 예? 이방신의 길로 가도 되고, 막 가는 길을 가면 다 만날 수 있다. 이렇게 여기에 여러분 다원주의 신앙 잘못된 거죠. 그게 여러분 오직 예수만이 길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영적으로 회복되는 길도 오직 예수만이 길입니다. 다른 것을 추구하면 안 돼요. 우리는 여러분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예? 여러분 그러니까 인본주의, 박애주의 사랑은요 영혼을 구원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분명히 깨달아요. 예? 그는 힌두인은 힌두인 나름대로의 구원의 길이 있고, 그 사람은 이슬람, 이슬람은 이슬람 나름대로의 구원의 길이 있으니까 그들을 개종시키지 않는 겁니다. 예? 막 종교 간의 대화 그러면서 여러분 그게 가톨릭이잖아요. 여러분 무서운 겁니다. 예? 정말 종교 다원주의를 추구하는 게 지금 가톨릭이 됐잖아요. 무서운 이단입니다. 예? 정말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 종교 다원주의를 외치는 사람은 천국 갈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유일한 길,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그 예수는 그 이름의 뜻이 뭐라고요? 그 이름의 뜻이 뭐라고요? 예? 죄사함 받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말하면 여러분 죄사함이 자동으로 이루어집니까? 회개해야 됩니까? 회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천국 가는 길은 회개밖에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어요. 세례 요한의 때부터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마다 빼앗느니라. 천국이 누구한테 침노를 당하느냐? 회개하는 자에게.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 의지하고 여러분 죄사함 받으면 회개하면 천국 가는 길이 열린다 그 뜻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길 저 길을 찾지 말고 여러분 정말로 성경을 통해 확실한 길을 발견해야 되는 겁니다. 그 길은 여러분 회개입니다. 온전히 치료받는 길 뭡니까? 회개죠. 응? 회개해서 죄사함 받아야 저주받은 질병도 떠나가고 원수도 떠나가고 악한 영의 강력한 결박도 중독도 여러분 다 풀어지고 떠나가는 거예요. 정말로. 그래서 야고보 기자가 야고보서 5장에 치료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하잖아요. 치료받는 방법이 뭐예요? 예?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교회의 장로들을 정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병이 낫기 위해서 기도하라니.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여러분 그 믿음의 기도가 뭔가 하면은요, 그 다음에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죄를 고백하라는 거예요. 예? 병이 낫기를 위해서 기도하라. 그게 정말로 중요한 영적인 거지. 이미 여러분이 다 아는 말씀을 제가 성령의 감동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들어보세요. 여러분 정말로 중요한 거예요. 예, 그래서 마태복음 3장이 무엇을 얘기하느냐? 길을 얘기하는 거예요. 길을 얘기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와서 여러분 뭘 했어요? 길을 준비한 거죠. 무슨 길을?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는 길이 뭐예요? 금방 말씀드렸죠. 회개잖아요, 회개. 그러니까 회개하는, 예수님이 오시는 게 천국입니다. 예수님이 왕으로 좌정하시고 예수님이 나를 다스리고 예수님이 나를 통치하는 게 그게 하나님의 나라 천국입니다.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못할 것이요, 천국은 너희 안에 있느니라. 누구에게? 회개하는 자에게. 회개하여 예수님이 오실 길이 마련되어서 예수님이 내 중심에 오시면, 응? 예수님이 내 중심에 오시면 그 사람이 천국이 되는 겁니다. 천국. 예? 예수님의 초림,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준비하는 길이기도 하지만 여러분 여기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회개는 예수님이 오시는 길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길. 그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렀으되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주의 길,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라. 예수님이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어떻게? 회개를 통해서. 예? 따라합니다. 회개는 예수님이 오시는 길입니다. 회개는 내가 천국 가는 길입니다. 그렇죠. 성경은요, 분명히 우리에게 확실하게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인생에 오시는 길, 회개입니다. 예? 우리가 천국 가는 길, 회개입니다. 회개. 그러니까 여러분이나 하나님 앞에 확실하게 깨달아요. 마태복음 3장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여러분 정말로 길을 알아야 되는, 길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길을 모르면 얼마나 헤맵니까? 얼마나 헤맵니까? 예? 길을 모르면 헤매는 거, 길을 <laughs> 모르면. 근데 우리가 확실하게 오늘 길을 알았잖아요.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었지만 더 확실하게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자녀가 변화되는 길은 오직 예수밖에 없죠. 우리 남편이 변화되는 길 예수밖에 없어요. 응? 부모 형제가 변화되는 길 오직 예수예요. 여러분, 그 예수님이 오시는 길이 뭐라고요? 회개라니까요. 예? 그러니까 서로 저지른 죄를 회개해야 돼요. 관계 속에 저지른 죄를 회개해야 돼요. 관계를 풀어야 돼요. 회개와 함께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돼요. 그래야 주님이 성령이 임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걸 분명히 깨달아야 되는 거죠. 어저께도 제가 막 기도받으러 와가지고 막 정말로 성령님이 강하게 역사하시더라고요. 성령님께서 얼마나 강하게 역사하시는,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 합천의 그 로뎀나무에 여러분 물 주는 호수가 있습니다. 물 주는 호수가. 그러니까 길이가 아주 길어요. 그러니까 길이가 아주 긴데 물 주는 호수예요. 근데 수도꼭지에서는 물을 다 틀었어요. 근데 물을 주려고, 여러분 물을 주려고 이렇게 물을 눌렀는데도 물이 안 나오는 거예요. 아무리 해도 물이 안 나와요. 아니 왜 물이 안 나오냐? 여러분 분명히 수도꼭지는 다 열어놨어요. 근데 물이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그 호수를 따라가지고 줄을 이렇게 잡아가면서 호수를 따라갔어요. 그랬더니요, 그 호수가요, 중간에 이렇게 팍 꼬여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있던 게 이렇게 탁 뒤집혀가지고 팍 꼬여가지고 접쳐 있는 거예요.
꼬여서 접쳐 있으니까 거기에서 물이 콱 막혀갖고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꼬여있는 부분을 풀었습니다. 여러분, 예? 꼬여있는 걸 풀어가지고 똑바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물이 나왔을까요? 안 나왔을까요? 당연하죠. <laughs> 당연히 물이 나오는 거죠. 예? 여러분, 회개가 뭡니까? 여러분, 하나님과 꼬인 걸 푸는 거예요. 하나님과 막힌 걸 푸는 거예요. 하나님과 맺힌 걸 푸는 거예요. 관계를 회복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주여 주여 불러도, 아무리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해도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은요, 관계의 매듭을 풀지 않는 사람. 남편하고 여러분 접어놓고 있고, 아내하고도 이렇게 접어놓고 있고, 막 틀어져 있고, 관계가 망가져 있으면은요, 주님 편에서는 이미 수도꼭지를, 은혜의 수도꼭지를 다 연 거예요. 예? 축복의 수도꼭지를 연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다 공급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회개는 입술로 회개하는 것도 회개하는 것이지만 실제로는요, 여러분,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는 것은 여러분 관계를 풀라는 겁니다. 예? 따라합시다. 관계를 푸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렇죠. 관계를 푸는 게 회개예요. 예? 그게 회개예요. 그러면 여러분, 주님은 이미, 저를 보세요. 주님은 이미 은혜의 수도꼭지를 열어놓으신 거예요. <laughs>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 축복의 수도꼭지를 열어놓으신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에 치유의 은혜를 이미 열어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영적인 원리를 분명히 깨달으시고, 여러분, 오직 예수만이 길입니다. 그 예수는 여러분 회개입니다. 회개. 회개를 통해 죄사함 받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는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는 거예요. 회개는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성령으로 권능으로 임하게 만드신. 그래서요, 막 성령 받게 해주세요. 성령 받게 해주세요. 성령 받게 해주세요. 그러면 주님이 뭐라 그랬어요? 내가 더 주기를 원하노라. 내가 너 더 주기를 원하노라. <laughs> 그러시지 않겠어요? 내가 더 부어주기를 원하노라. 응? 그러시지 않겠어요? 여러분, 성령 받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보다 더 놀라운 기도가, 주님, 제가 저지른 죄를 다 찾아 회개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하나님과 맺힌 것이, 하나님과 닫힌 것이, 하나님과 묶인 것이, 인간관계에 맺힌 것들이 다 풀어지게 해주세요. 죄의 매듭을 풀어주세요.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16장, 마태복음 18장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는 겁니다. 너희가 땅에서 매고 있기 때문에 하늘에서도 매여 있어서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 이걸 분명히 깨달아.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주님의 길, 주님의 오실 길, 응? 바로 회개죠. 회개. 그래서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으니, 응? 많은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따라합니다. 회개의 세례. 그러니까 우리가 세례받는 것은요, 세례받는 것은 회개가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게 세례의 근본적인 의미예요. 여러분, 그래서 세례 공부 과정을 거쳤으니까 세례받아야지. 여러분, 물론 세례 공부하는 것 중요해요. 그렇지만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은 회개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관계가 풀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매듭이 풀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로 회개의 세례, 회개의 세례. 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따라합시다. 임박한 진노를 피하는 방법, 회개입니다. 그렇죠. 지금 임박한 진노, 정말로 무서운, 여러분, 환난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막 비가 막 엄청나게 쏟아졌죠. 네. 오시는데 고생하셨어요. 여러분, 갑자기 비가, 여러분 막 그냥 바게스로 퍼붓듯이 막 비가 쏟아지는 것처럼 어느 날 환난이, 여러분 정말로 무서운 환난이 쏟아질 것입니다. 그럴 때 그 임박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는 길은 이 길 저 길 있는 게 아니요. 여러분, 벙커를 만들고 요새를 만드는 게 아니요. 절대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바로 회개밖에 없습니다. 회개해서 예수님을 모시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이 진리의 말씀을 확실하게 분명하게 깨달아서 이 길 저 길이 아니요, 오직 예수요. 오직 예수는 회개를 통해서 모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초림도 회개를 통해서 준비하였지만 세례요한이, 여러분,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재림을 어떻게 준비해야 돼요? 예수님의 재림을 어떻게 준비해야 돼요? 회개로 준비하는 거예요. 회개로 준비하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을 어떻게 준비해야 돼요? 회개로 준비하는 거예요. 회개는 여러분 관계의 회복입니다. 매듭을 푸세요. 여러분, 예? 잘잘못을 따지지 말고 과실 비율을 따지지 말고, 한번 따라 잘잘못을 따지지 말고 과실 비율을 따지지 말고. 그렇잖아요. 여러분의 인생을 보험회사 만들지 말고, 여러분 예수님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과실 비율이 0%입니다. 우리는 과실 비율이 몇 프로예요? 100%, 1000%예요. 어? 우리는 과실 비율이 100%예요. 1000%예요. 10,000%예요. 근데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친히 담당하신 겁니다. 죄가 없기 때문에 그의 죄를 내가 짊어질 수 있는 겁니다. 그게 십자가 사랑입니다. 그게 보배로운 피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진리의 복음을 확실하게 깨달아서 회개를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에 강력한 영적인 변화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주님, 그 인간을 좀 바꿔주세요. <laughs> 어떤 분이 그렇게 주님 뭐라 그러시겠어요? 그러면 네가 바뀌어라 그러시지 않겠어요? 네가 바뀌어라, 네가 바뀌어라 그러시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 인간이 누군지 모르지만 여러분 정말로 내가 변화돼야 되는 거예요. 주님은 내가 회개할 때, 내가 정말 관계의 매듭을 푸는 사람 될 때, 내가 그의 죄를 내가 짊어지고 담당하는 자가 될 때, 여러분 주님께서 놀라운 언약의 축복으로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사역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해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세례 요한의 사역은 회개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예수님을 모시는 사람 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그렇게 사역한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 저도 마찬가지요. 저도 마찬가지. 저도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이 회개하게 하기 위해서 저는 존재하는 겁니다. 목사가 뭐 하는 겁니까? 목사는요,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대언하는 주의 종이 뭐 하는 것이냐? 바로 성도들이 회개해서 예수를 진정으로 모시고 예수로 말미암아 여러분 치료받고 변화받고 인생이 새로워지고 행복해지는 것을 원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간증을 여러분 적어보라는 거죠. 간증을 아직까지 내신 분도 있고 안 내신 분도 있는데 정말 적어보세요. 그러면 내 것이 된다니까요. 예? 여러분, 주님이 무슨 화려한 미사여구를 동원한 화려한 문장을 주님이 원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솔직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고백을 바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간증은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회개해서 여러분이 정말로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회개하면은요, 회개하면 누가 오신다고요?
회개하면 누가 오신다고요? 예수님이 오시는 길이라니까요. 그 예수님은 오늘 어떻게 오셔요? 성령으로 오시는 거예요. 성령은 여러분 영으로 오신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사도행전 1장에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사도행전 2장에 여러분 성령이 임하셨잖아요. 그것은 바로 정말로 진실하게 회개할 때 성령이, 예수의 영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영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실 때 그때부터 여러분 그 사람의 인생에 공생애의 길이 열려지는 겁니다. 예? 알곡 신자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로 그래서 세례 요한은 회개의 세례, 물세례를 전했고 예수님은 어떤 세례? 성령 세례. 예수님은 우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주셔서 우리를 정말 알곡을 만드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주셔서 이제는 여러분 정말로 공생애의 삶을 살게 만드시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지나온 말씀 속에서도 제가 말씀을 전하면서 말씀 전했지만 저는요 평신도라는 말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평신도라는 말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좋아하지 않아요. 영성이라는 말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경적인 말씀을 정말로 여러분은요, 여러분은 주님의 남종과 여종들입니다. 아멘을 안 하시네. 한따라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그래요. 여러분은 주님의 남종과 여종들이요. 여러분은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여러분은 평신도에 머물지 말고 여러분은 정말로 정말로 여러분 주님의 종으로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여러분 성령이 여러분에게 임하시면, 성령 세례 받으면, 성령 충만 받으면 여러분에게도 예수님처럼 공생애의 삶이 펼쳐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시고 성령이 자기에게 임하심을 보시더니 여러분 성령이 임하시고 그리고 드디어 공생애의 사역을 펼치시잖아요. 여러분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예? 정말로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따라서 회개하고 예수님을 모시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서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 사랑받는 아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가 되자. 그래요. 여러분도 마찬가지. 여러분도 신실하게 회개하면 예수님 오실 길이 준비되고, 여러분 안에 예수의 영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실 때 그때부터 드디어 알곡신자가 되고, 여러분 그때부터 드디어 여러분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이 되고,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로 성령 세례받고 성령으로 변화되지 못할 때는 하나님 마음 아파하는 일만 골라서 합니다. 여러분 여전히 술 먹고 여전히 담배 피우고, 예를 들자면 그렇다는 거예요. 예? 여전히 시기 질투하고 여전히 원망하고 여전히 세속적으로 정욕적으로 이기적으로 여전히 여러분 죄 가운데 빠져 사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이 영적인 원리를 확실하게 깨달아서 회개해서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오셔야 돼요. 여러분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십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걸 분명히 깨달으시고, 여러분 안에 예수의 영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시면 죄가 끊어집니다. 세상 잡기가 끊어집니다. 목사님, 제가 다 끊었어요. 제가 예수님 세상에 제가 옛날에 개모임이 많았는데 개모임 다 끊었습니다. 놀러가는 개모임 다 끊었습니다. 여러분 끊어지게 돼 있는 거예요. 예? 개모임이 끊어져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막 그렇게 좋아하던 연속극 다 끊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좋아하던 여러분 요즘에 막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을 써서 아줌마들이 거기 열광을 하잖아요. 트로트. 예? 여러분 그게 망하는 겁니다. 망하는 겁니다. 그게 여러분 예수 믿는, 예? 집사님들이 권사님들이 거기 빠져가지고 여러분 무슨 일입니까 그게. 예? 여러분 그러니까 뽕짝에 빠져가지고 그게 뽕짝이지 뭐예요 트로트가. 응? 그러니까 목사님 제가 옛날에 뽕짝을 그렇게 좋아했는데 막, 예? 그리고 뽕짝도 잘 불러요 그분이. 막, 예? 뽕짝이 이렇게 넘어가는 그게 있잖아요 소리가 막, 뽕짝도 잘 불러요. 근데 그 좋아하던 뽕짝이 다 날아갔어요. 뽕짝이 어디 있어요? 예? 그리고 여러분 거룩한 사람으로 정결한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성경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예수님 오실 길은 회개. 회개해서 예수님이 오시면, 성령님이 여러분을 장악하고 점령하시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여러분 사랑받는 아들이 되고 여러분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생애가 여러분에게도 그대로 재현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